안녕하세요. 요가 언니입니다. 오늘은 복부와 엉덩이의 근육을 사용할 수 있는 코어를 사용하는 간단한 필라테스 동작을 함께 해볼게요. 기어가는 자세를 해볼게요. 골반 아래에 무릎 있고 어깨 아래에 손목 있을 수 있게 기어가는 자세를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캣카우를 해볼게요. 숨 마실 때 꼬리뼈 위로 시선 천장 바라보면서 등이 오목하게 들어가게 만들고 내쉴 때 꼬리뼈를 말아넣고 시선이 배꼽을 쳐다보면서 등을 볼록하게 만들어 볼게요. 두 번 더 갈게요. 숨 마실 때 시선 천장, 내쉴 때 등 볼록하게. 한 번만 더 숨 마시고 내쉬고 척추를 편안하게 풀어줬어요. 척추 중립으로 돌아오면 오른발을 양손 사이에 내려놓으실 거예요. 그리고 왼무릎은 한 뼘 정도 뒤로 빼내셔도 되고 그대로 양손을 한 손 한 손 오른무릎 짚으면서 올라와서 로우 런지, 왼쪽 허벅지 앞쪽부터 허리 이어지는 장요근 스트레칭이에요. 숨 마시고 내쉴 때 골반 더 무겁게 아래로 끌어내려 보고 양손 바닥에 대고 엉덩이를 뒤로 보내서 자연스럽게 오른 무릎이 펴지면 오른 발까지 flex로 꺾어서 오른 다리 뒷면을 스트레칭 할 거예요. 더 강한 자극 원하시면 숨 마시고 내쉴 때 상체 살짝 숙이기. 가운데로 돌아와서 반대쪽 똑같이 해볼게요. 왼 다리를 양손 사이에 내려놓으시고 한 손 한 손 왼무릎 짚고 올라오기. 숨 마시고 내쉴 때 오른 골반을 바닥으로 끌어내려서 오른쪽 허벅지 앞쪽 장요근 길게 늘어나게. 한 손 한 손 바닥 짚고 엉덩이 뒤로 빼서 왼 다리 뒷면 펴지고 왼 발까지 flex해서 왼 다리 뒷면 스트레칭이에요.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Tabletop. 왼 다리를 뒤로 위로 뻗어볼 거예요. 다리는 몸 높이 정도 뻗으시면 되고 여기서 괜찮으시면 오른손을 귀 옆으로 뻗어서 밸런스 테이블, 중심 잡기 힘들면 오른 발가락을 꺾어서 매트 잘 지지하시면 도움 받을 수 있어요. 여기에서 복부 쏙 집어넣고 배꼽이 등 쪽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배에 힘줘서 유지. 숨을 한번 마시고 내쉴 때 팔꿈치랑 왼무릎이 배꼽 앞에서 터치되도록 등을 둥글게 말고 복부를 수축할 거예요. 다시 숨 마실 때 손발 앞뒤로 길게 늘어났다가 내쉴 때 배꼽 앞에서 터치, 복부 수축. 한 번만 더 할게요. 숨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뻗었다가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이번에는 왼 다리를 니은자로 유지하면서 배꼽 앞으로 가지고 왔다가 뒤로 들기. 다리는 니은자를 유지한다는 느낌으로 복부 수축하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가지고 왔다가 뒤로 뻗기. 세 번 해볼게요. 숨 마시고 내쉴 때 뒤로 차고 계속 엉덩이 근육이 사용될 거거든요. 그걸 한번 느껴보고 마지막 한 번 더 가지고 왔다가 뒤로 보내실 거고요. 이제 다리를 든 채에서 유지, 발목 꺾어서 flex, 발바닥 위에 접시 올려놨다고 생각하고 그 접시가 떨어지지 않게 위로 5번만 찰게요. 하나, 둘, 셋, 엉덩이 근육 수축, 다섯, 내려오고 이번엔 뒤로 찬 다리를 옆으로 똑같이 열 거예요. 골반이 열리게 이렇게 많이 들 필요는 없고요. 조금만 열어도 되는데 엉덩이 근육이 수축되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열어볼게요. 엉덩이 근육 수축하면서 내가 다리 올릴 수 있는 만큼만 올리기. 두 번만 더. 하나, 둘, 올린 채로 유지할 거고 여기에서 무릎을 5cm만 위로 더 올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반대쪽을 똑같이 해볼게요. 오른 다리를 뒤로 위로 뻗으실 거고 중심이 잘 잡혔으면 왼팔을 귀 옆으로 뻗어서 유지하기 밸런스 테이블. 오른 어깨에 기대시면 힘들고 손바닥으로 매트를 잘 밀고 복부 힘을 줘서 버틸 거예요. 여기에서 숨 한번 마시고 내쉴 때 무릎하고 팔꿈치가 배꼽 앞에서 터치 두 번 더 갈게요. 숨 마실 때 쭉 뻗었다가 내쉴 때 터치. 한 번만 더 숨 마시고 내쉬고 제자리로 돌아왔으면 이번에는 오른 무릎을 니은자로 뒤로 차볼게요. 무릎을 배꼽 앞으로 가지고 왔다가 뒤로 둘, 셋. 다리 올린 채로 기다리고 발바닥 위에 접시 떨어지지 않게 위로 5번만 찰게요. 하나, 둘, 엉덩이 근육 수축하기, 다섯. 가지고 왔으면 이번엔 옆으로 열 거예요. 역시 엉덩이 근육 수축하면서 올릴 거고 골반을 많이 열 필요는 없어요. 하나, 둘, 셋. 다리 올린 채로 여기에서 무릎 5cm만 더 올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잠시 아기 자세로 엉덩이 뒤꿈치에 붙이고 이마 바닥에 대고 손목 아프셨으면 손목 좀 풀어주실게요.
다시 tabletop으로 올라와서 이번에는 오른다리를 뒤로 찍어볼게요. 왼 발가락도 찍어서 중심 잘 잡아보시고 이 상태에서 발을 엉덩이 높이까지, 몸 높이까지만 올렸다 내리는 걸 5번 해볼게요. 하나, 엉덩이 근육 힘으로 다리를 들어 올릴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번째 들고 있을 거고 여기서 발을 바깥쪽으로 5cm만 이동시켰다가 가지고 온다는 느낌으로 갔다 올 거예요. 하나, 역시 엉덩이 근육이 힘을 써야 돼요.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오른발이 왼발 바깥쪽을 찍었다가 뻥 차서 오른 골반 옆까지 갔다 오기. 엉덩이 근육 힘으로 다리를 들 수 있어야 되고 최대한 높이 다리를 올려서 무지개 그려볼 거예요. 레인보우 한 번만 더. 한 번 왔다 갔다 옆으로 갔다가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잘하셨어요. 반대쪽이요. 왼다리를 뒤로 보내실 거고 다리를 몸 높이만큼 들었다가 가지고 오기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들고 있을 거고 여기서 발을 바깥쪽으로 5cm만 갔다가 오기. 엉덩이 근육에 힘이 들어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왼발이 오른발 바깥쪽을 한번 찍을 거고 높이 들어서 내 왼 골반 있는 데까지 갈 거예요. 세 번만 더 갈게요. 왔다가 갔다가 다시 높이 내가 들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다리를 높이 들어서 무지개 그려보고 마지막 한 번 높이 그렸다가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잘하셨어요. 이제 그대로 등을 대고 누워볼게요. 등을 대고 누우셨으면 항상 누웠을 때는 허리하고 매트 사이에 손바닥이 지금 들어가 있을 텐데요. 배꼽을 바닥으로 꼭 눌러서 등하고 매트 사이에 공간이 없게 만들어서 아랫배에 힘이 들어가게 만들어 주실 거고, 이렇게 배에 힘이 풀리지 않는 상태에서 오른다리를 들어서 기역자, 왼다리를 들어서 기역자를 만들어 주실게요. 이게 준비 자세. 그리고 양팔은 천장으로 한 손 한 손 앞으로 나란히로 들을 거예요.
여기에서 가볼게요. 내가 왼다리를 아래로 뻗어서 뒤꿈치가 바닥에 닿을랑 말랑 할 때 오른손도 귀 옆으로 뻗으실 거고요. 복부 힘줘서 제자리로 돌아올 거고, 반대쪽 오른다리를 펼 때 왼손이 귀 옆으로 바닥에 닿을랑 말랑 제자리로 돌아올 거예요. 이렇게 해볼게요. 왼다리 오른팔, 복부 힘줘서 제자리로 돌아올 거고, 반대쪽 복부 제자리로 돌아올 거고, 한 번 더. 왼다리 오른손 제자리로 돌아오고, 오른발 왼손 제자리로 돌아오고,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왼다리 제자리로 돌아오고, 오른다리 제자리로 돌아오고, 그대로 다리는 기역자 모양, 양팔은 앞으로 나란히고요. 이 상태에서 상체 curl up 할 거예요. 양손이 다리 옆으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세 번 더 갈게요. Curl up, 양손은 엉덩이 옆으로, 둘, 셋. 이번에는 상체가 curl up 할 때 다리를 사선으로 쭉 뻗을 거예요. 세 번 같이 가볼게요. 상체 curl up 올라올 때 다리 사선으로 뻗고, 상체 curl up 올라올 때 다리 사선으로, 두 번 더. 상체 curl up 올라올 때 다리 사선, 마지막 한 번 curl up 다리 사선. 잘하셨어요. 잠깐 내려오고 잠깐 한 호흡 고르실게요. 이번에도 배꼽을 꼭 눌러서 등하고 매트 사이에 공간이 없게 만들어주시고, 여기에서 한 다리 한 다리 tabletop으로 올라올게요. 복부에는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 양팔은 머리 뒤에 깍지 껴서 팔베개를 만들어 주실 거고요. 이번에 상체가 curl up 할 때 무릎을 벌려서 무릎이랑 팔꿈치가 터치되게 만들 거예요. 이 동작을 세 번 가볼게요. 준비, 하나, 무릎 팔꿈치 터치, 둘, 셋, 무릎 팔꿈치 터치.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한 동작 더 추가할 건데요. 무릎 팔꿈치 터치했으면 내려가서 다리를 쭉 펴서 탭, 탭 찍어줄 거고, 다시 한번 무릎 팔꿈치 터치 했으면 다리 쭉 펴서 탭, 탭 갈 거예요. 두 번 더 무릎 팔꿈치 터치, 다리 쭉 펴서 탭, 탭, 무릎 팔꿈치 터치.
다리 쭉 펴서 tap tap. 이번에는 상체 curl up으로 올라와서 다리만 tap tap 5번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오고 잠깐 휴식. 세 번째 가볼게요. 다시 한번 배꼽을 바닥에 꼭 붙여서 등하고 매트 사이에 간격이 없게 만들어서 아랫배에 힘을 주실 거고 한 다리 한 다리 기역자로 올려볼게요. 여기에서 준비. 양팔은 팔베개를 만들어 주실 거고요. 다리만 가볼게요. 다리가 기역자에서 한 다리 한 다리 쭉 펴서 니은자를 만들었다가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고 반대 다리가 위아래 올라가서 니은자 만들어 보기. 세 번 더 해볼게요. 쭉 펴서 니은자 만들어 보고 가지고 오고 반대쪽. 괜찮으신 분들은 상체를 curl up한 상태로 만들어 주셔도 좋아요. 니은자 만들고 반대쪽. 마지막 한 번 더요. 니은자 만들고 제자리 니은자. 한 동작 더 추가할게요. 이번에 니은자 만들 때 반대쪽 팔꿈치를 터치하고 제자리. 반대쪽 팔꿈치 무릎 터치. 두 번만 더 갈게요. 다리 니은자 만들 때 무릎 팔꿈치 터치. 반대쪽 무릎 팔꿈치 터치요. 마지막 한 번이요. 무릎 팔꿈치 터치. 무릎 팔꿈치 터치. 잘하셨어요. 내려오고 그대로 이제 옆으로 돌아 누우실 거고요. 팔을 접어서 베개 베듯이 베고 누우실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 손을 가슴 아래에 짚으실 거고요. 다리는 쭉 펴실 거예요. 다리를 길게 펴보실게요. 그리고 복부에 힘을 잘 줘서 양다리를 같이 몸 높이만큼 들어보실 거예요. 그럼 여기 옆구리 근육이 수축돼야 되거든요. 세 번만 더 올려볼게요. 하나, 들어 올리는 쪽 옆구리가 수축될 수 있게. 둘, 마지막 한 번 더. 셋, 올리고 있을 거고요. 이제 아랫다리가 떨어져서 바닥을 한번 찍고 올라오는 걸 세 번 해볼게요. 바닥 터치하고 올라오고 둘, 셋. 이번엔 반대쪽 위에 다리가 더 위로 갔다가 와볼게요. 옆구리가 더 수축돼요. 하나, 둘, 셋. 잘하셨어요. 그대로 다리 접고 바닥 밀면서 올라와서 스트레칭 한번 쭉 머메이드로 가고 다리를 옆으로 뻗어서 반대쪽을 똑같이 해보실게요. 팔을 베고 베개 베듯이 베고 누우실 거고 반대쪽 손으로 가슴 앞을 잘 짚고 다리를 쭉 펴실 거예요. 다리를 길게 뻗은 상태에서 같이 위로 올렸다가 내리기. 세 번 갈게요. 하나, 둘, 셋. 올렸으면 위에 있는 다리 바닥 찍고 올게요. 하나. 허벅지 안쪽 힘써서 올라오는 거예요. 셋. 올라왔으면 이제 위에 다리가 조금 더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기. 하나, 둘, 셋. 잘하셨어요. 무릎 접고 바닥 밀면서 올라와서 머메이드로 side bend, 옆구리 길게 늘어날 수 있게. 마무리로 우리 복부 운동을 많이 했으니까 복부 스트레칭 해줄게요. 코브라 포즈 할 건데요. 배를 대고 엎드리실 거고 양손 가슴 옆이나 얼굴 옆 짚으실 거고 바닥을 세게 밀면서 상체 올라와서 배 근육이 길게 늘어날 수 있게 복부 운동 많이 했으니까 복부 스트레칭 해줄게요. 잘하셨어요. 매트 세게 밀면서 엉덩이 뒤로 자리에 앉으실게요. 굉장히 쉬운 동작이었고 10분 좀 넘는 시간이었지만 하고 안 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을 거예요. 하고 나면 복부에 단단한 힘이 생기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